세상에서 가장아름다운상처 정성현. 뭐하고 놀까? 왈왈왈. 뽀글이가 지영이를 보자 꼬리를 흔들어대며 짖었어요. 지영이는 책가방을 놓기 무섭게 달려드는 뽀글이를 안아주었어요. 뽀글이가 지영이 오기만을 기다렸나 보네. 엄마, 뽀글이랑 놀이터에 다녀올게요. 그래, 곧 저녁 시간이니까 조금만 놀다 오렴. 네, 뽀글아 나가자. 지영이네는 서울에서 살다가 한 달 전 서귀포로 이사를 왔어요. 아버지가 서귀포에 있는 은행 지점에서 근무하게 되어 온 가족이 함께 제주도로 내려오게 되었지요. 지영이와 뽀글이가 놀이터에 도착하니 동생 우주가 놀고 있었어요. 흙놀이를 하던 우주는 로봇 장난감을 가지고 노는 아이들이 있는 곳으로 갔어요. 얘들아, 뭐하니? 우주는 마치 오래 알고 지내는 친구처럼 다가갔어요. 명구 로봇 가지고 놀고 있었어. 너도 같이 놀자. 또래보다 키가 큰 민준이가 반가워하며 말했어요. 너 옷에 흙이 잔뜩 묻었어. 엄마한테 혼나겠다. 아이들은 우주의 옷을 보며 한마디씩 했어요. 괜찮아 뭐. 우주가 아무렇지도 않은 듯 옷을 훌훌 털었어요. 지영이는 우주가 친구들과 노는 것을 보고 잠시 같이 놀까 망설이다가 뽀글이와 벤치에 앉았어요. 지영이는 쉽게 친구들을 잘 사귀는 우주가 부러웠어요. 그때 누군가 큰 소리로 부르는 소리가 들렸어요. 야, 서울아이! 교실에서 함께 말을 나눈 적은 없지만 유난히 키가 커서 눈에 띈 희진이었어요. 너 우리 반 왕지영이지? 여기 어떻게 왔니? 어, 심심해서 놀러왔어. 저기 앞에 보이는 무지개 아파트에 살아. 지영이는 뽀글이를 쓰다듬으며 말했어요. 우리 저기서 잡기놀이 할까? 희진이가 정글짐을 가리키며 말했어요. 그래, 재밌겠다. 희진이가 정글짐 위로 재빠르게 오르며 소리쳤어요. 나 잡아봐라. 지영이도 뒤따라 정글짐 위로 올라갔어요. 그때였어요. 희진아, 너 뭐하니? 여자아이가 아이스크림을 먹으며 다가왔어요. 우리 반 친구 지영이랑 놀고 있어. 너도 같이 놀래? 희진이가 정글짐 밑에 있는 친구를 내려다보며 말했어요. 친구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럼 어서 아이스크림 먹고 올라와. 지영아, 얘는 내 친구 규리야. 삼 반이야. 반가워, 규리야. 학교에서 몇 번 본 것 같아. 지영이가 아래를 내려다보며 반갑게 인사했어요. 나도 반가워. 규리는 아이스크림을 다 먹은 뒤 정글짐 위로 올라갔어요.
우리 가위바위보로 술래를 정하자. 자, 가위바위보, 늦게 내면 술래. 희진이의 말이 끝나자마자 모두 손을 내밀었어요. 규리야, 내가 술래야. 우리 잡아봐라. 희진이는 말을 마치기 무섭게 정글짐 꼭대기로 올라갔어요. 뽀글아, 어디 있니? 누나, 누나! 우주가 큰 소리로 정글짐에서 놀고 있는 지영이를 불렀어요. 누나, 뽀글이 어디 있어? 나 이제 뽀글이하고 놀 거야. 친구들도 뽀글이가 궁금하대. 우주가 놀이터 주변을 두리번거리며 말했어요. 뽀글이, 저기. 지영이가 벤치 쪽을 바라봤지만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어요. 뽀글이가 어디 갔지? 지영이는 그제야 뽀글이를 벤치 옆에 그냥 둔 것이 떠올랐어요. 희진이를 만나 놀다 보니 뽀글이를 깜빡 잊었던 거예요. 잡았다! 갑자기 규리가 큰 소리로 말하며 지영이 어깨를 탁 쳤어요. 앗! 지영이는 얼떨결에 규리를 피하려다 그만 위에서 떨어졌어요. 아야! 지영이는 순간 이마에 불이 번쩍 나면서 하늘이 노래지는 것 같았어요. 누나, 누나 괜찮아? 우주가 달려왔어요. 누나, 피가 막 나. 우주도 놀라서 울상이 되었어요. 으, 으앙! 지영이는 이마보다 뽀글이가 걱정이 되어서 눈물이 왈칵 쏟아졌어요. 희진이와 규리도 놀라서 정글짐에서 내려왔어요. 지영아, 미안해. 많이 아프지? 규리가 걱정스러운 얼굴로 물었어요. 지영이는 규리를 노려보며 차갑게 말했어요. 너 때문에 다쳤잖아. 지영이의 말에 규리는 어쩔 줄 몰라 했어요. 미안해. 규리가 말을 제대로 잇지 못했어요. 지영아, 피가 많이 나는데 괜찮아? 희진이가 주머니에서 손수건을 꺼내 지영이 이마를 꼭 눌러주었어요. 아, 아파. 그런데 뽀글이가 없어져서 큰일이야. 지영이는 이마가 많이 아픈지 얼굴을 찌푸린 채 주변을 둘러보았어요. 지금 뽀글이가 문제가 아니야. 빨리 너네 엄마한테 연락해서 병원 가야지. 희진이가 지영이를 일으켜 세웠어요. 아니야, 나 괜찮아. 뽀글이를 찾아야 돼. 지영이는 뽀글이를 잃어버렸을까봐 겁이 덜컥 났어요. 그럼 지영아, 우리 같이 찾아보자. 우리 동네에선 아직까지 한 번도 뭐 잃어버린 사람 이야기 못 들어봤어. 뽀글이 금방 찾을 수 있을 거야. 진짜? 진짜 그렇지? 지영이는 희진이의 말에 조금 위안이 되었어요. 나도 저번에 놀다가 놀이터에 책가방 두고 왔는데 어떤 아줌마가 찾아줬어. 저기 가게집 아줌마가 알 수 있을지도 몰라. 희진이가 놀이터 앞 샛별 가게를 향해 뛰기 시작했어요. 지영이와 우주, 규리도 뒤쫓아갔어요.
아줌마, 혹시 뽀글이 봤어요? 희진이가 가쁘게 숨을 몰아쉬었어요. 아이고, 얘들아, 숨 넘어가겠다. 뽀글이가 누군데? 천천히 좀 얘기해봐. 가게 아줌마는 아이들이 다급하게 달려오는 것을 보고 놀랬는지 눈을 휘둥그레 뜨며 말했어요. 얘네 강아지예요. 네가 생김새 좀 자세히 말해봐. 희진이가 지영이를 손으로 가리켰어요. 노란색에 흰색 털이 섞여 있어요. 털이 곱슬곱슬해서 뽀글이에요. 다리가 길어서 달리기도 엄청 잘하고요. 잘 먹어요. 크기는 이만해요. 강아지 인형처럼 예쁘고 장난도 잘 쳐요. 지영이는 팔까지 휘저으며 자세히 설명하기 위해 노력했어요. 저런, 오늘 강아지는 한 마리도 못 봤는데 보면 알려줄게. 근데 가만히 있자. 너 이 동네에서 한 번도 못 보던 아이인데 어디 사니? 아줌마는 지영이가 낯설었는지 이리저리 살펴보았어요. 저런, 많이 다쳤구나. 빨리 집에 가서 상처 소독해야겠다. 아줌마가 지영이 옷에 묻은 흙을 털어주며 걱정스러운 목소리로 말했어요. 얘는 서울에서 전학 왔어요. 무지개 아파트에 살아요. 얘들아, 이제 우리 다른 곳에서 찾아보자. 희진이가 앞장서며 말했어요. 아줌마, 종이랑 볼펜 좀 빌려주세요. 지영이는 아줌마가 준 종이에 전화번호를 적었어요. 뽀글이 보면 꼭 이리로 전화주세요. 지영이는 아줌마에게 신신당부를 했어요. 야, 왕우주! 가게를 막 나서는데 놀이터에서 우주 친구들이 달려왔어요. 놀이터에? 너네 강아지 다시 왔어. 빨리 와. 뭐라고? 뽀글이가 왔다고? 우주 친구들의 말에 모두 놀이터로 다시 뛰어갔어요. 멍멍! 놀이터에 가자 뽀글이가 꼬리를 흔들며 달려왔어요. 뽀글이다! 뽀글아! 우주가 먼저 뽀글이에게 달려갔어요. 어디를 쏟아댔는지 뽀글이 목줄에 잔뜩 흙이 묻어 있었어요. 얘도 어디 놀다가 왔나 봐. 흙장난한 것 같은데 저것 봐. 몸에 흙이 많이 묻었어. 우주 친구들도 한마디씩 했어요. 뽀글아, 미안해. 너를 잘 챙겼어야 했는데 하마터면 큰일 날 뻔했잖아. 지영이는 뽀글이를 꼭 안아주었어요. 누나, 이마에서 계속 피가 나. 엄마 빨리 불러올게. 우주가 한달음에 집으로 달려갔어요. 지영이는 뽀글이를 찾자 그제야 이마가 콕콕 쑤시는 것 같았어요. 지영아, 조금 많이 다친 것 같은데 빨리 집에 가봐. 고마워. 참 희진아, 이거 근데 많이 지저분해졌어. 지영이는 피가 묻은 손수건을 건네며 말했어요. 괜찮아. 집에 손수건 많아. 너 가져도 돼. 지영이는 뽀글이를 찾아서 기뻤지만 이상하게 자꾸 눈물이 났어요.
이마가 아파. 엄마, 누나 저기 있어. 우주가 엄마를 데리고 왔어요. 지영아, 엄마, 어디 좀 보자. 많이 다쳤네. 엄마는 지영이의 이마를 살펴보며 말했어요. 안녕하세요. 희진이와 규리는 엉거주춤하고 있다가 지영이 엄마와 눈이 마주치자 인사를 했어요. 엄마, 내 친구 희진이야. 뽀글이 찾는 거 많이 도와줬어. 지영이는 엄마에게 희진이만 소개했어요. 규리에게는 눈길도 주지 않았어요. 고맙다. 다음에 우리 집에 꼭 놀러 오렴. 너도 같은 반이니? 아니요, 저는 옆반이에요. 오늘 처음 같이 놀았어요. 규리가 지영이를 곁눈질하며 말했어요. 엄마, 빨리 가자. 희진아, 그럼 내일 학교에서 봐. 지영이는 희진이에게 손을 흔들며 인사했어요. 시무룩하게 서 있는 규리를 모른 채 했어요. 그래, 빨리 택시 타고 병원부터 가자. 우주, 너는 뽀글이랑 집에 먼저 가 있어. 우주는 고개를 끄덕이며 뽀글이를 데리고 집으로 갔어요. 엄마는 지나가는 택시를 잡았어요. 병원 싫어. 집에 가서 소독약 바르면 안 돼? 다른 균에 감염되지 않고 빨리 나으려면 병원에 가야 해. 어쩌면 꿰매야 할지도 모르겠다. 꿰맨다고? 바늘로? 으아, 무서워. 지영이는 엄마 말을 듣자 겁이 덜컥 나서 큰 소리로 울었어요. 병원에서 아프지 않게 해줄 거야. 치료하지 않으면 오히려 지금보다 열 배는 더 아플 거야. 어느새 택시는 병원 앞에 멈추었어요. 엄마, 진짜 바늘로 꿰매면 어떡하지? 지영이는 택시에서 내리기 싫었어요. 엄마, 집으로 다시 가면 안 돼? 의사 선생님이 아프지 않게 잘 치료해 주실 거야. 엄마는 지영이를 다독이며 말했어요.